아, 피곤하다. 아, 요즘 너무 찌뿌둥한 것 같아요. 집에만 있어도 움직이지 않으면 좀 굳는 느낌? 아무래도 움직여줘야 돼. 스트레칭도 해주고. 이게 좀 팔이나 이런 데 좀 다리도. 아, 자기 전에 또 목, 목 마사지도 해줘야지. 착! 지금 바로 취침을 하려는 게 아니고, 제가 요즘에 어깨나 이런 거 되게 몸은 이렇게 다 풀 수 있는데 자면서 몸을 풀어주는 게 있더라고요. 이런 게 또 있더라. 이건 무선 베개 안마기입니다. 안마기예요, 안마기. 너무 신기하죠? 근데 무선이야. 되게 막 잘 때 선 있고 하면은 막 엎치락뒤치락 하는데 무선이어서 좀 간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요즘에 좀 잘못된 자세로 몸을 좀 이렇게 찌뿌둥 할 때가 많은데 잘 안 풀어지면 다음 날까지도. 그리고 이게 아픈 게 막 밑으로 퍼진, 퍼지는 분도 계신다고 하더라고요. 안 풀면. 그래서 목, 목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자고 일어나면 개운하게 하려고 이런 제품들을 좀 많이 사용을 하는데, 여기 특히 여기 뒤에 여기 부분을 풀어주면 너무 시원하잖아요. 되게 릴렉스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여기 전원키를 무선 선이 없어요. 너무 좋아. 이거를 딱 키면 불이 딱 들어와요. 벌써 움직여. 이거 제가 지금 웨이브 타는 게 아니고 자기가 이렇게 돼. 근데 이게 한 가지가 아니고요. 방향, 또 뭐 피로 완화, 릴렉스, 수면 이 기능이 있더라고요. 정방향 요렇게 요렇게 지금 이렇게 롤링 하는 거야. 그리고 방향 바꿔주면 이렇게 이렇게 느껴져요? 그리고 또 릴렉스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자다가 이게 꺼져야 되잖아요. 잠들었는데 계속 움직이면 잠이 깰 수 있는데 이게 수면 모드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수면 모드를 눌러주면 수면 모드 이십 분. 이십 분이면은 잠들다가 움직여서 깰 일이 없어요. 사실 막 마사지 받다가 마사지 때문에 깨는 경우가 있으니까. 그래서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. 또 이게 베개가 딱 알아서 해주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어? 뭐야? 베개로 쓰긴 좀 높잖아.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일반 베개 높이래요. 십 센티미터 정도. 원래 베개 높이 정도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게 <laughs> 제가 또 다 찾아봤어요. 그 마사지 기계로 또 유명한 네, 그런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이라 인체공학적으로 좀 만들어진 것 같기도 하고 인체공학적인지 아닌지 제가 누워볼게요.
여기를 딱 해주면 어우, 진짜 시원하다. 제가 릴렉스 모드 했거든요. 근데 딱 진짜 인체공학적이다. 아니면 이게 나한테 맞춤인가? 어떻게 이렇게 딱 나한테 맞춤이지? 제가 말하다 잠들 수도 있어요. 일반 베개랑 높이가 비슷해서 목에 무리가 가지 않아요. 얘가 릴렉스 버전이 그냥 이렇게 돌아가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스트레칭 해주네. 피로 완화 모드랑 또 릴렉스 모드는 십오 분, 그리고 수면 모드는 이십 분인데 제가 저는 이게 처음에 쓸 때 코드를 꽂고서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. 무선이었던 거예요. 충전식. 코드 꼈을 때는 작동이 안 돼요. 이게 코드를 빼야 작동이 돼요. 그래서 한 번 충전하면 매일 뭐 한 십오 분씩 한다. 십오 일? 이십 일 정도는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좀 자주 해서 사람마다 좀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이게 중요한 거. 사실 이게 흰색이잖아요. 그리고 여성분들은 또 크림이나 이런 걸 바르잖아요. 그리고 막 묻잖아. 근데 이게 얘가 이게 좋더라고요. 요것만 떼서 세탁이 좀 편리해요. 이거, 이거 전체도 다 세탁이 되고 이 아이만 또 따로 이렇게 세탁이 되고 이게 이렇게 두껍게 요것만 따로 세탁 패드까지 딱 들어있어가지고 탈부착하기에 좋아요. 딱 짱짱하게. 어, 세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거 빼서 해도 되겠다. 센 걸 좋아하면 이렇게 좀 더 세게 해서 어, 옆목도 풀어도 되겠네. 얼굴도 작아지겠다. 아, 아, 아. 뼈 아파. 목의 피로는 다 있어, 사람들. 그리고 또 이게 휴대폰 때문에 더 목의 피로가 많잖아. 근데 이거는 선물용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아니, 제가 그래서 여기 짠짜잔 이게 선물용으로 이렇게 딱 나와요. 이렇게 선물용으로 이렇게 딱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잠은 중요한 것 같아요. 잠을 못 자면 일상생활에 무리가 생기잖아요. 다음날 피로 얼마나 필요해요. 잠이 보약이야. 정말 잠이 보약인 것 같아요. 잠 푹 주무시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조금 도움도 될 수 있지 않을까? 그런 생각도 드네요. 요즘 되게 좋은 제품 많이 나와 있으니까 이런 안마기도 좀 이용하시고 또 스트레칭도 하고 드시는 것도 편안한 음식 드셔서 꿀잠 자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트렌드 레코드 어떠셨나요? 집순이라고 뒹굴뒹굴 하는 것도 너무너무 좋지만 틈틈이 틈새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다음에 또 만나요.